그래서 몇 번 더 시도해봐야겠다 하고 그게 뭐였냐면요. PC로 핸드폰을 여는 방법이었는데 구글 계정을 입력하면 PC로 핸드폰을 열 수 있어요. 그러려면 네이버 메일을 인증을 해야 돼요. 네이버 메일에 인증 번호가 가고 그 인증 번호를 입력하면 <laughs> 핸드폰이 열리는데 저는 네이버 2차 인증이 핸드폰으로 되어 있어요. 네이버 OTP! 네이버 메일을 열려면은 핸드폰이 필요한데 핸드폰 2차 인증 메일을 하려면 핸드폰 지금. 아니 제가 바야흐로 그저께 다음날 아침에 일이 있어서 방송을 했어요. 핸드폰으로 업무 남은 거 좀 하고 유튜브 할 거 이런 것들 다 해야겠다 이러고 핸드폰을 켰어요.
썰풀지만 크스한테 머리채 잡히느라.
근데 핸드폰이 안 켜지는 거예요. 그래서 좀 당황했어. 난 지문이거든 핸드폰이 항상. 오른쪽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딱 해가지고 해야지 열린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해도 안 열리는 거야. 지문 여는 데가 안 뜨는 거야. 그래서 약간 1차로 당황. 뭐지? 왜 안 열리지? 이러고 막 근데 비밀번호 치는 게 나오는 거야. 계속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멘붕 와가지고 지문 자꾸 화면에 자꾸 껐다가 켰다가 껐다가 켰다가 하는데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뭐지? 핸드폰을 그냥 재부팅 해야겠다고 핸드폰을 재부팅 하려고 그랬는데 핸드폰을 재부팅 하려면은 비밀번호를 풀어야지만 핸드폰을 재부팅이 되더라고요. 저 몰랐어요. <laughs> 이 미친 사람들이 보안에 너무 철저해져가지고 옛날에는 껐다가 켤 수 있었거든? 비밀번호를 안 열어도? 근데 이제 비밀번호를 <laughs> 열어야지만 핸드폰을 껐다가 켤 수 있더라고요. 아 이러고 아 어떡하지? 그걸 왜 까먹었는지 좀 제가 설명해드릴게요. 제가 지문을 원래 등록을 안 해놨었어요. 원래 패턴만 등록을 해놓다가 제가 원래 패턴이 이거였거든요. 빡큐? 이게 너무 쉽잖아요. 그래서 제 주변 사람들이 제 패턴을 모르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제 비밀번호를. 이럴 거면 폰 비밀번호를 내가 왜 하지? <laughs> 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제 주변 사람들 보니까 다 제 패턴 비밀번호 알더라고. 만인의 패턴. 아 그럼 이제 지문으로 등록해야겠다 하고 지문을 등록하는데 비밀번호를 치래요. 그래가지고 내가 아 핀번호 뭐하지? 하다가 저는 비밀번호가 5개가 있어요. 5개 5개씩 있는데 이게 컴퓨터에 치는 약간 영어 비밀번호가 5개가 있고요. 통장 비밀번호, 핸드폰 4자리 비밀번호가 5개를 써요, 제가. 근데 제가 6개로 늘려버린 거예요, 그 핀번호를. 왜냐하면 제가 어떤 거든 비밀번호는 각자 다른 걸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하나가 털리면 다 털리는 걸 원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처음으로 6개로 늘렸어요. 핸드폰 비밀번호도 다른 걸로 해야겠지 하고 넣었는데 이거 당연히 기억할 수 있는 번호였어, 이게. 엄마 전화번호 끝자리 아니면 아빠 전화번호 끝자리 아니면 제 생일이거든요. 이 셋 중에 하나인데 문제는 문자를 섞었어야 했어요. 이 핀번호가. 갤럭시 문자. 근데 그 문자가 기억이 안 나는 거야. 문자가 무조건이야. M 아니면 J거든? 왜 M 아니면 J냐? M은 제 이름이고요. J는 우리 엄마 이름이에요. <laughs> 이 경우의 수가 존나게 많아진 거야. 엄마 전화번호 또는 아빠 전화번호 또는 내 생일 그리고 MJ. 이게 이 경우의 수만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 M과 J가 앞에 있는지 뒤에 있는지도 기억이 안 나는 거야. 81번의 <laughs> 경우의 수가 있는데 보통 그 경우의 수를 다 찍지 않잖아요.
내가 분명히 이게 맞는데 싶은 거 한 솔직히 한 세네 번 쳐보자. 나만 그래? <laughs> 솔직히 아 이게 맞는데? 내가 잘못 쳤나 싶은 거 솔직히 한 세네 번 쳐보지 않아요? 10번 정도 치고 틀리고 나서 그 순간부터 제 스스로가 의심되기 시작했어요. 내가 과연 M과 J가 맞는가? <laughs> 스스로에 대한 의심이 <laughs> 점점 커지기 시작하는 거야, 틀릴 때마다. 내가 생각하는 그 숫자가 과연 맞을까? 나의 기억이 잘못된 건 아닐까? 엄청 멀리까지 저를 그냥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너무 안 되니까. 근데 제가 이거 비밀번호 왜 까먹었냐? 처음으로 만든 비밀번호고 이게 비밀번호가 또 왜 닫혔냐? 몰랐는데 지문은 72시간마다 비밀번호를 쳐줘야 된대요. 여러분 알고 계셨어요? 전 몰랐거든요. 처음 지문 해봐가지고. <laughs> 72시간 동안 저는 그 비밀번호를 잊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지난날의 과오를 생각해보세요. 옛날에 제가 집 비밀번호 까먹었던 거 기억하세요? 제가 집 비밀번호 한 달 주기로 바꾸는데 바꾸고 나서 일주일 동안 바깥에 안 나가가지고 비밀번호 까먹었던 거 기억하세요? <laughs> 제가 그랬던 적이 있었잖아요. 지난날의 과오 그대로 까먹은 거예요. 한 13번 정도 틀리고 나서 이제 원래는 비밀번호 한 5번 정도 치면은 틀렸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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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초 후에 다시 시도하세요 이러잖아요. 그때부터 약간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아 이거 이러다가 핸드폰 자체가 락 걸리면 어떡하지? 네이버에 쳐봤어요. 네이버에 쳐봤는데 몇 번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30번인가? 그 순간부터 보안 시간이 점점 늘어나다가 핸드폰 자체가 초기화가 된대요. <laughs> 그래서 내가 그거 보고 그래서 소름 돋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네이버에 갤럭시 비밀번호 잃어버렸을 때 이거를 봤는데 세 가지의 방법이랑 두 개는 약간 같았어. 갤럭시 비밀번호를 까먹었는데 핸드폰으로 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더라고? 이미 비밀번호 까먹어서 못 들어가는 상황인데 비밀번호 그걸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주더라고요. 핸드폰으로. 이걸 검색했으면 이미 비밀번호를 까먹어서 핸드폰을 못 여는 사람들일 텐데. <laughs> 그리고 한 가지 방법이 PC로 핸드폰을 잠금 해제할 수 있는 방법이랑 그리고 마지막 방법, 삼성 서비스 센터에 가서 핸드폰을 초기화하는 방법. <laughs> 서비스 센터를 가도 초기화를 하는 것 말곤 방법이 없대요. 아 그래서 아씨 어떡하지 이러고 아 진짜 초기화는 안 되는데 이거 고민했어. 울었어요 그때부터. <laughs> 초기화해야 될지도 모른다 생각하니까 멘붕 와가지고 <laughs> 눈물 뚝뚝 흘리면서 아 진짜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그때부터 약간 멘탈 살짝 붕괴. 제가 또 시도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몇 번 더 시도해봐야겠다 하고 그게 뭐였냐면요, PC로 핸드폰을 여는 방법이었는데 구글 계정을 입력하면 PC로 핸드폰을 열 수 있어요. 네이버 계정이나 삼성에 등록되어 있는 메일이나 아니면 이제 구글 계정 이걸로 PC를 여는 건데, 그러려면 네이버 메일을 인증을 해야 돼요. 네이버 메일에 인증 번호가 가고 그 인증 번호를 입력하면 <laughs> 핸드폰이 열리는데 저는 네이버 2차 인증이 핸드폰으로 되어 있어요. <laughs> 네이버 OTP! 저 한번 유튜브가 털렸잖아요. 그 이후로 제가 OTP 인증이라고 보안을 엄청 빡세게 걸어놨어요. 네이버 메일을. 네이버 메일을 열려면은 핸드폰이 필요한데 핸드폰 2차 인증 메일 하려면 핸드폰 <laughs> 지금 머릿속에 하나가 떠올랐던 게 아이패드였어요. 이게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희망이었거든요. <laughs> 아이패드에 알람이 오지 않을까. 뛰어가서 아이패드를 가져와가지고 문자가 올까? 하고 막 이렇게 확인을 해봤는데 문자 당연히 안 오지. 난 갤럭시인데. 아 진짜 우울해 뒤지겠는 거임 진짜로.
큰 차 인증을 해제 가능했는데 네이버에 인증된.
마지막 희망이 사라진 거예요 진짜. 죄 없는 아이패드 붙잡고 왜 문자가 안 오는 거야. <laughs> 당연하지, 난 갤럭시니까. 이제 그 상황에서 진짜 이거라도 시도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편의점에 갔어요. 컴퓨터에 핸드폰을 젠더로 연결시켜서 갤러리에 있는 거랑 노트에 있는 것만 뺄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당연히 안 될 텐데 멘붕이 오니까 <laughs> 정상적인 사고회로가 안 돌아갔어. 마음이 너무 이거라도 해보자가 되는 거야. 어떻게든 뭐라도 해보자. 이미 눈물 범벅 그거 나 진짜 다 닦고 갈 생각도 안 했어. 진짜 이미 그냥 엉망이 된 상태로 진짜 편의점 문을 열고 안녕하세요. 혹시 핸드폰 젠더 어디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저쪽에 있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진짜 편의점 알바생이 저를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편의점 들어가서 핸드폰 젠더를 찾는데 아니 C2C밖에 없는 거야. 컴퓨터에 꽂는 USB식 젠더를 안 파는 거예요. 또 울면서 다른 편의점에 갔어요. 거기는 다 팔리고 아이폰 충전기밖에 없는 거야. 눈물 콧물 범벅된 상태로 다시 집에 왔어요. 이렇게 된 이상 될 때까지 간다 라는 생각으로 비밀번호를 진짜 체감상 한 50번 푼 것 같은데 핸드폰 비밀번호를 푼 게 아니라 PC 그 비밀번호 있잖아. 구글 계정. 구글 계정이 자꾸 틀렸다고 뜨는데 30번인가 40번인가 틀리니까 삼성 계정이 잠겼어요. <laughs> 그때. 삼성 계정에 락이 걸려가지고 <laughs> 삼성 계정 자체가 잠겨버렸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거 보고 아 이제 끝났다. 초기화밖에 없겠구나. 그 잠긴 상태가 되니까 시스템상 오류인 건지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처음으로 문자 알람이 뜬 거예요. 핸드폰 대기화면에 원래 문자가 안 뜨거든요. 제가 미리 보기 문자가 이 핸드폰을 열지 않으면 안 뜨는데 그 문자가 뜬 거예요. 저는 왜 안 뜨는 거 확인했었냐면 제가 수많은 문자를 보냈어요. 근데 단 한 번도 제가 알람이 안 떴었거든요. 온갖 가지 시도를 다 한다고 제 핸드폰에 그 문자가 진짜 한 20통은 보냈을 거예요, 제가. 근데 그 20번이 한 번도 뜬 적이 없었어, 내 핸드폰에. 인증번호가 이게 땅땅땅땅땅땅 8개가 딱 뜬 거야. 그래서 내가 헉! 이러고 바로 인증번호 도도도도 그래서 그거를 눌렀더니 열린 거예요. 삼성 계정이. 열린 상태로 제가 이러면서 핸드폰 잠금 해제를 눌렀어요. 띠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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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는 순간 제가 그때부터 진짜 하이큐 3기도 그렇게 가슴이 벅차오르지 않았어요. 진짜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딱 잠금 해제 완료되었습니다 하고 핸드폰 딱 확인했는데 진짜 핸드폰 열린 거야!
와, 진짜 갓삼성. 내가 진짜 살다 살다 핸드폰을 PC로 잠금 해제를 할 수 있는 시대가 오다니. 옛날이었으면 가차없이 핸드폰을 버렸어야 했는데, 아니 옛날이었으면 사실 그냥 서비스 센터 가면 그 비밀번호 해제해줬겠지? 와, 진짜 갓삼. 나는 컴퓨터로 내 핸드폰 비밀번호를 풀 수 있다는 게 진짜 너무 그때 진짜 PC 버전으로 핸드폰을 이제 한번 비밀번호를 열면은 핀번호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저의 그 보안되어 있던 지문, 비밀번호, 패턴 다 사라져요. 이제 그때 다시 설정을 해야 되거든요. 저 그래서 혹시 몰라서 저 이제 비밀번호로 안 해놓고 패턴으로 해놨어요. 패턴도 기억하기 쉬운 패턴으로 해놨어요, 제가. 그래서 약간 그런 생각이 든다? 사람들 앞에선 지문으로 풀고 나 혼자 있을 때만 패턴을 한 번씩 열어주자. 그렇게 하면은 솔직히 되잖아요. 아무튼 그런 사건이 있었죠. 진짜 우울해 뒤질 뻔했어.
애플이 그 정도야. 지들 제품 아니면 문자도 안 줌. 크크.
아, 근데 진짜 애플이 폐쇄적이긴 해. 내가 만약에 아이폰 비밀번호를 까먹었으면 진짜 상상도 하기 싫긴 함. 아니, 아이폰 비밀번호 까먹었으면 아이패드로 풀었을 것 같아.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laughs> 아이폰 비밀번호 까먹었으면 아이패드로 풀었겠지. <laughs>
뿅! 다음 영상은 이거 어때? 안 봐? 그래. 그럼 이건? 이것도 싫어? 그럼 보지 마세요. 이씨.